Remaining passengers are requested come to gate M4 without boarding. Thank you.
제주도 도착. 너무 날씨 미쳤어. 저 담요를 잃어버렸습니다. Hello 제주. 오! 이거 괜찮은데? 푹 잤어. 안녕 하숙광. 혼자 없어 얘. 안녕 하숙광. 혼자 없어 얘. 또 제주말 뭐 있지? 아, 승리 하숙광. 승리. 아, 승리 하숙광. 유튜브에 올리면 찾아주지 않을까? 저 담요를 잃어버렸습니다. 공항에서 담요 주우신 분, 제발 저 주세요. <laughs> 제 거예요. 망했어. 아니, 오늘 경기 이기려고 액땜인가? 그런 거였으면 좋겠다. 아, 근데 짜증나.
14명은 구조됐지만 4명은 숨지고 말았습니다. 취재기자 연결합니다.
공항에다가 맡겨줬어.
청사진만 있지 뭐.
기분이 좋아졌어.
이러고
운전이 어렵다고. 근데 차가 막 엄청 크게 느껴지진 않는데?
소도하는 거.
얇아, 그리고 좀 얄쌍해. 아까 똥 마려면 어떡해?
해야지.
어디서?
가다가 세울 수 있겠지.
길에서 싸? 호잇. 오, 아우디. 와우. 오, 뚜껑 열렸어. 아, 뭐야, 근데 <laughs> 공사정비야 무슨. 와, 완전 뚜껑 열렸다. 중간중간에 그리고 과속 카메라가 너무 많다. 달릴 수가 없어.
제주도가 많은 게 맨날 사고, 운전 버러지들이 맨날 사고 내가지고.
오빠 달려 해야 되는데. 비속어 한다. 내가 영상 켤 때마다 자꾸 버러지 이런 것도 나는 편집해야 되잖아. 버러지, 버러지, 버러지. 한라산인가 저거?
아, 똥냄새나! 소똥 냄새나! 아, 소똥 냄새! 아! 야, 문 닫아! <laughs> 문 닫아! 소똥 냄새나! 아, 냄새나!
어, 안 난다 이제.
아, 근데 바람 때문에 막 머리가 장난 아니야. 저거는 무슨 산일까요? 머리카락으로 거의 싸대기 수준이야. 바다다! 우와! 너무 멋있어. 근데 난 오픈카 처음 타봐.
나도 처음 타봐.
니는 처음이야?
<laughs> 난 그리고 외제차도 처음이야.
아, 난 태어나서 처음.
무장고 전기차.
웃기다. 도착. 와, 경기장도 완전 감귤감귤하네.
아, 수원 응원가 되겠다.
진짜? 들렸어?
<clears throat> 수원 언제나 우리 너와 함께 있어.
와, 응원소리 진짜 커. 수원! 아이고야. 지겠다.
이미 줬어?
집에 가자. 뭐라고? 제한적으로.
대한강주?
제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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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주.
적의 길을 높여라. 소리 높이 높이 외쳐라. 만세 수원 만세. 개못하긴 해. 수준 차이 너무 많이 나. 집에 가고 싶어. 비행기 타고 다시 집에 가고 싶다고. 앞으로 가질 못해. 저기를 뚫을 수가 없어, 가운데를. 그치? 뚫는 애가 한 명도 없어.
수원의 전형적인 공격 마무리.
제주유나이티드와 수원 삼성과의 전반전은 우리 제주유나이티드가 2대 0으로 앞선 채 전반전이 종료되었습니다.
아! 시작해?
한호강 씨 정신 차려라 이 은퇴를 해라 이 새끼야. 그대로 담아.
<laughs> 이건 못해.
그대로 담아.
<laughs> 이건 안 돼. 나 이거 써볼래.
야, 한호강 욕 진짜 올려.
알았어. 처리 좀 할게.
말고 올려.
아니, 내 유튜브 살아야 될 거야. 야, 나 멋있는데?
아, 씨발 쪽팔려.
<laughs>
야, 내가
0대0.
힘을 내라. 서울 FC. 그리고 스피커가 너무 울려.
그 유리 좋아하는데 유리 조나탄.
약간 좀 응원하러 가고 싶다.
더욱더 힘을 낼 수 있도록
근데 내 목소리가 조금이라도 힘이 됐으면 좋. 힘이 안 돼. <laughs> 힘 안 돼. 내가 목 터져도 이거 힘 안 돼. 멋있어, 멋있어.
승리의 후반전
우리의 가슴을 뛰게 해.
조나탄.
유리 조나탄. 약간 우리로 따지면은 웨리 콤보 이렇게 하는 거잖아. 근데 이런 것까지도 다 말해준다, 무슨 장내 아나운서가. 야, 우리는 그거를 우리가 해야 하는데 팬들이 그 아나운서가 해주는 거지.
그렇지 그렇지. 아주 빠삭하게 잘하고 있구만. 아니 나.
나이스. 아, 근데 너무 다른 팀의 패를 너무 좋아하나? 어, 전진아! 아씨. 아씨.
예, 나이스.
그렇게 하자.
딱 모션부터가 개똥볼.
괜찮아. 어. <laughs> 뭘. 괜찮아, 전진우. 기죽지 마.
수원 블루윙! 수원 블루윙! 아, 진짜 제발. 진짜 극적인 승리하면은 난 진짜, 난 제주 온 게, 나 아깝지가 않을 것 같아. 아! 셋! 아!
방금의 똥볼이 수원의 공격보다 위력적이었어.
<laughs> 우리 유효 슈팅 한 번 나오긴 했어? 한 번도 안 나왔잖아. 없었던 것 같은데?
난 못 봤던 것 같아. 기억이 안 나. 그리고 계속 이따위로 하면은
이따위로 축구하려면 골을 못 넣어라.
골 못 넣어. 뽀로골 말고 못 넣어.
골을 못 넣어라. 골로 골 넣어라. 골로 골 넣어라. 이따위로 골로 골 넣어라. 아, 깜짝이야.
돌파가 안 되면 패스로 연결을 잘하던가. 패스가 연결이 돼? 안 돼. 그러니까 팬이 떠나고.
아, 개똥볼 축구.
그치. 역시 김태환 피지컬은 좋아.
열심히 하자. 아니, view는 진짜 끝내주긴 한다, 진짜. 진짜 끝내주는 view야. 미친 거 아니야? 한라산. 아니야, 걔네도 서울이 한 골 더 넣고 우리도.
<laughs> 우리는
아, 10분 남았다. 그놈의 10분. 오! <gasps> 미친! 제발! 진짜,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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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울, 제발.
지도
지도 나이스. 은퇴하기 전에 더 넣어.
오늘도 주말에 귀한 시간 내어서 이곳 제주 월드컵 경기장으로.
아, 제발, 진짜 한 골. 뭔가 허전하다 했더니 오늘 경기 보면서 뭐 안 먹었어. 난 그냥 먹방 유튜브 할래. 컨텐츠 변경.
썸네일용. 어, 앞에 애들한테 줬나 보다. 여기 계속 쳐다봤어. 정신 차려, 수원! 정신 차려, 수원!